안 열리는군요. 팔 힘이 약한가 봐요. 진짜 안 열리네요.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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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이것저것 미스테리팩 파바! 제니가 오랜만에 준비를 했는데요. 새로운 게 많죠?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어떤 장난감이 나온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신기한 게 엄청 많죠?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엄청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나뭇잎처럼 생겼죠, 친구들. 여기 보니까 핑거링스에서 나왔는데요. 여기 나뭇잎 안에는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이게 여는 것도 제니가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설명서인가요? 설명서도 아닌데? 뭐 어떻게 열으라는 거야? 여기 아래쪽을 이렇게 딱 하니까 열리더라고요. 여기 안에는 차라라란! 이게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니는 다른 핑거링스랑 좀 틀릴 줄 알았는데 똑같아요. 굳이 다른 거를 찾자면 이건데요, 친구들. 이거를 이렇게 빼주잖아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딱 끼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끼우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상자 안에 들어있던 게 이런 줄이 들어있었거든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래요. 이렇게 해주면 원숭이들이 놀 수 있는 장소가 됐는데요. 여기 안에서 들어있던 원숭이가 두 마리가 나왔어요. 짜란! 얘는 나무늘보고요. 얘는 그냥 원숭이인데요. 이 친구가 레어래요. 아무튼 여기 안에는 두 마리의 원숭이가 들어있었답니다. 이렇게 대롱대롱, 얘도 이렇게 대롱대롱, 그리고 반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제니가 봤을 때는 그렇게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격만 올라간 것 같아요. 자, 우리 두 번째는 이걸로 열어볼까요? 이거는 제니가 처음 받는 건데요. 틱택토로 무슨 미스테리 팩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안에 미스테리 팩이 하나, 둘, 셋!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엄청 무거워요. 뭐죠? 일단 설명서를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게 퍼티 미스테리 팩이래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첫 번째! 이렇게 날개가 들어있었고요. 두 번째는 우와, 예쁜 팔찌가 들어있었어요. 팔찌 한번 해볼까요? 짜란! 이렇게 예쁜 팔찌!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에서는 이런 인형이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자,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여기 보니까 분명히 퍼티가 들어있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근데 제니가 잘못 읽었는 거예요. 6가지가 있는데 랜덤으로 3가지가 나오는데 제니는 퍼티를 못 골랐던 겁니다. 아무튼 여기 안에는 뭐 별로 필요 없는 인형 하나랑요. 이렇게 날개가 들어있었고요. 팔찌가 들어있었답니다. 퍼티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쵸? 아쉬운 것 같아요. 우리 세 번째는 귀여운 라마 한번 열어볼까요? 라마라마! 너무 귀엽죠? 짜란!
짜란! 우와, 스티커도 들어있고, 귀여워. 어떡해. 상자 안에는 예쁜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귀여운 라마가 들어있었어요. 파란색 라마인데요. 오, 보들보들한 털이에요. 라마가 아마 양과일 거예요. 귀여운 파란색 라마가 나왔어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스티커도 너무 괜찮습니다. 이거 보세요. 자, 다음도 또 라마를 한번 열어볼까요? 라마 한번. 이번에도 예쁜데요? 네, 이번에는 흰색 라마가 나왔어요. 우와, 보들보들 핑크색 귀예요. 흰색 귀여운 라마가 나왔어요. 얘도 예쁘고 얘도 귀엽지 않나요? 표정이 틀리구나. 표정이 틀려요. 이거 보세요. 얘는 윙크라고 했고 얘는 웃는 모습이네요. 귀여운 라마 두 마리! 자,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이거 제니가 지난 시간에 너무 실망해가지고 하나를 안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 한번 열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안엔 색깔이 변하는 뭐 레이저가 나오잖아요. 근데 색깔이 잘 안 변하는 것 같던데 변했더라고요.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변했는데 제니가 몰랐던 거예요. 아무튼 여기 안에는 향기가 좋은 이 친구가 나왔고요. 안쪽을 보면은 여기 밑에 있죠. 이거를 탁 해주면은 불이 들어오겠죠? 불이 착착 이렇게 불빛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해주면은 뭔가가 변한대요. 해볼까요? 또 뭐가 변하나요? 변하나요? 못 봤는데? 이게 변했는데 제니가 못 보는 건가요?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는 안 변했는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또 영상으로 보니까 변했더라고요. 이게 변한 게 또 보이면은 꼭 이야기해주세요. 다음은 페파피그! 부릉부릉 부릉부릉! 너무 귀엽죠? 자동차 안에 페파피그 캐릭터가 들어있을까요? 일단 열어볼게요. 차라란! 오, 이거 너무 괜찮다. 자동차가 반으로 탁 갈리면서 캐릭터가 나오는데요. 이 친구는 페파피그 안에서는 귀여운 레베카 토끼가 나왔어요. 오, 이거 괜찮은데요? 자, 이 두 개는 제니가 엄청 궁금했던 건데요. 뭐부터 열어볼까요? 제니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찢으면 되는 건가? 어떻게 여는 거지? 아, 이게 뜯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는 거예요. 그럼 여기 안에 미스테리 팩이 들어있답니다. 여기 안에는 누가 들어있을 것인가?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이렇게 비싸단 말인가? 어? 미녀와 야수가 나오려나요? 미녀와 야수의 스토리가 들어있는데요. 과연 여기 안에는 미녀와 야수가 들어있을 것인가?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죠. 열어볼게요.
안 열리는군요. 하, 팔 힘이 약한가 봐요. 허, 진짜 안 열리네요. <laughs> 어떻게 진짜 안 열려. 짜라란! 여기 안에서는 야수가 나왔어요. 벨공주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군요. 이거 좀 비싸거든요. <laughs> 여기 안에서 나온 캐릭터는 야수가 나왔어요. 아니, 여자친구들을 공략을 했으면 공주를 만들어야지 왜 야수를 만들었을까요? 이해를 못하겠어요. 자, 마지막은 이걸로 열어볼까요? 제니는 이거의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뭔지 옛날부터 궁금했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그냥 이렇게 찢어가지고 열어볼게요. 어? 어? 제가 찢어보니까 여기 안에 무슨 토끼랑 사탕이 하나 들어있어요. 진짜 사탕은 아니고요. 이런 토끼가 들어있거든요. 자, 여기 안에는 진짜 조그만한 스티커 그리고 토끼 한 마리랑 사탕이 들어있었는데요. 이 토끼가 사탕을 쫓아간대요. 그러려면 밑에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나? 어머! 토끼가 이렇게 그냥 돌아다닙니다. 자, 그러다가 사탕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그냥 끌려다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자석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 호이! 뭐지? 자, 호이! 호이! <laughs> 아, 이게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붙고 이렇게 하면은 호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재밌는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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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나온 토끼는 이렇게 사탕을 쫓아다니는 귀여운 토끼가 나왔답니다. 이거 마지막 토끼 제니가 엄청 궁금했었는데 열어보니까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